5월 11일 일요일 갈매중앙공원에서 어린이날 행사가 있습니다. 점심 식사 후 봄 기운 가득한 야외로 함께 이동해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돌아올 예정입니다. 어린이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청소년부가 5월 18일 일요일 오전 예배 후 어린이 대공원으로 소풍을 갑니다. 점심 식사를 비롯해 아쿠아리움, 동물원 관람 등의 일정이 있는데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교제와 쉼을 누리는 시간이 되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5월 24일 토요일 남양주 큰악새 축구장에서 축구 경기 및 체육대회가 있습니다. 다양한 활동과 교제의 시간이 준비되어 있으니 온 세대가 함께 어울리는 이 시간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매월 둘째 주, 넷째 주에 전교인 거리전도가 있습니다. 우리의 작은 발걸음이 큰 희망이 되는 이 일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매주 토요일 낮 12시 명동역 6번 출구에서도 길거리 전도가 있으니 기억해 주세요. 단기 선교 오리엔테이션과 청년부 애신원 예배 섬김 등의 일정도 있으니 기억해 주시고 부서별 안내를 참조해 주세요. 주님의 은혜 안에서 평안과 기쁨을 충만히 누리시는 복된 5월 되시길 바랍니다.